아빠 여기 어디야?
여기 구미.
구미?
선산휴게소. 삼촌 한다. 일로 와봐. 예!
아이씨.
예!
머리 부분을 잡아야 돼요, 삼촌. 머리 부분이 무거워.
가자. 아, 수고했어. 아쉽다.
맞아.
아깝다.
저거 좀만 떨어지면 되는데. 너 여기서 배울 점. 미련 남아도 갈 땐 가야 돼. 안 그러면은 너 파산해.
맞아. 맞아. 이거 중독돼. 이거 한 10,000원씩 막 계속 하는 사람 많아.
중독되면, 이거, 아니, 뭘, 원래 싸구려인데, 그냥.
원래 그래, 저게. 인형이 별로잖아.
아, 인형 별로야.
신세계에서 막 퀄리티 좋은 거 무료로 막 로그인만 하면 해줄 때 있거든?
어,
내 그때 뽑았어.
어.
산리오. 많이 뽑았지, 그때. 두 개인가 뽑았어.
그건 해주려고 작정한 거고, 저거는.
그러니까. 저거 약간 뭐 기름칠했나? 약간?
아니, 아니, 악력을 그냥 느슨하게 하네.
약하게 했나? 그치?
나 느슨하게 하지. 미쳐서.
그럴 수 있어.
이게 사실 좀 힘만 있으면 더 흔들 수는 있었는데, 더 흔들었다가는 이제 나 죽어.
아, 저렇게? 제재 아저씨 뭐 하세요?
아저씨.
아저씨 고꼬마대다.
응?
그치?
꼬마대가 아니라 쌍욕 날라오지.
그치? <laughs>
아,
일로와, 뒤에 우리 차 아빠 뒤에 있어. 아니나! 아빠 차 뒤에. 조심해. 아빠 손. 삼촌 손 잡고 있어. 이 선산휴게소는 저 맞은편에 저수지도 있고 좋은데. 여기보다. 가자!
아니야.